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오늘의 예배 주제는 뭘까요? 네, 오늘의 예배 주제를 한번 맞춰보러 가볼까요? 여러분 실시간 채팅으로 함께 정답을 올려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퀴즈 볼까요? 숫자 뒤에 숨겨진 글자를 연결하여 오늘 예배의 주제 문장을 맞춰보세요. 네, 하나씩 열어보면 힌트를 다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세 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개 어떤 걸 열어볼까요? 음, 일, 이, 삼 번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일, 이, 삼 번 한번 열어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 꽝이 또 나왔네요. 근데 마하고 셉은 어, 힌트라고 하기에는 아직 조금 어렵죠? 에, 꽝이 아니고 다른 게 나왔으면은 조금 더 잘 맞힐 수 있었을 텐데 전사님이 꽝을 눌러버렸네요. 그러면은 이제는 두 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어떤 거 한번 열어볼까요? 음, 두 개 중에 어떤 걸 열어야 좋은 힌트를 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오 번, 육 번을 한번 열어볼게요. 오 번, 육 번. 두 개 붙어 있으니까 한번 오 번, 육 번. 오, 나왔어요. 리아. 마리아겠죠? 마리아? 그럼 셉이 있으니까 요셉이겠, 요셉일까요? <laughs> 그러면 다른 거 이제는 한 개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채팅창에 정답을 쳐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뭘 한번 열어볼까요? 어, 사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중에 음, 칠 번을 열어볼까요? 럭키 세븐. 아주 중요한 힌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은 칠 번 열어보겠습니다. 칠 번. 요가 나왔어요. 아, 마리아하고 요셉 만나본대요? 요셉하고 마리아가 아니면은 다른 게 나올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은 아, 마리아하고 요셉하고 주제 문장을 어, 아직 다 못 맞출 것 같죠? 그러면 하나 더 열어볼까요? 하나 더 열어서 볼 텐데, 어, 한번 사 번을 열어볼까요? 아니다, 사 번은 조금 무서운 숫자니까 팔 번을 한번 열어볼게요. 팔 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팔 번도 꽝이에요. 어, 꽝이 두 개네요? 어, 어떡하지? 아, 또 다 열어보면은, 아, 맞추기가 좀 자존심 상하잖아요. 다 안 열어보고도 주제 문장을 맞춰야지 딱 멋있는데, 그죠? 아, 그럼 사 번하고 구 번 중에 어떤 걸 열어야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구 번 한번 열어볼까요? 구 번? 네, 구 번 빨리 한번 열어볼게요. 구 번! 대가 나왔어요. 어, 대가 나왔어요. 그럼 한번 뭘까요? 마리아 대 요셉? 요셉 대 마리아? 아니, 마리아하고 요셉은 부부인데 마리아 대 요셉 하면 싸우는 거잖아요. 어? 부부가 싸우나요? 아, 부부도 싸울 수 있죠. 네, 맞아요. 싸울 수 있어요. 마리아 대 요셉. 근데 마리아하고 요셉은 안 싸웠을 것 같은데. 아, 혹시 정답 아는 친구들 있나요? 오늘 예배 주제 문장을 맞춘 친구들이 있을까요? 사 번을 볼까요? 보지 말까요? 사 번을 볼까요? 보지 말까요? 한번 보고 확실하게 아직도 정답을 모르겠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힌트 봅시다. 꽝이에요. 아니, 어떻게 꽝이 세 개나 나오죠? 그렇다면 지금 이미 정답이 나왔다는 소리인데 정답 아는 친구들 채팅창에다가 정답을 빨리빨리 올려주세요. 자, 십 초 뒤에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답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네, 오늘의 예배 주제 문장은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아리마대 요셉? 처음 들어보는데 어떤 말씀인지 궁금하죠? 전사님 말씀 잘 들어보세요.
말씀의 시간, 아리마대 요셉을 따라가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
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도준호 전도사님이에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저번 주에 들은 말씀 기억나요? 저번 주에 우리는 빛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죠? 그래서 빛의 세 가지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했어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빛의 세 가지 열매를 맺으면서 살았나요? 전사님도 전사님 저번 주 설교한 것처럼 빛의 자녀로서 빛의 세 가지 열매를 맺고 살려고 노력하고 또 기도했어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빛의 자녀로서 빛의 세 가지 열매를 맺고 살 수 있도록 말이에요. 오늘 말씀은 아리마대 요셉을 따라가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아리마대 요셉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과연 누구일까요? 먼저 알아야 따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전사님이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위해 뭘 했나요? 어? 예수님을 위해 내가 한 게 무엇이 있을까? 이 질문을 한번 해봤나요? 어, 전사님, 저는 예수님을 위해 매주 일요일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요. 어, 잘했어요. 또 다른 친구들. 어, 저는 예수님을 위해 기도를 했는데요. 어, 잘했어요. 저는 예수님을 위해 찬양을, 노래를 부르고 율동을 했는데요. 아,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어떻게 하셨죠? 우리의 죄를 모두 씻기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아주 큰 결심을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해서 하셨죠. 그래서 전사님들과 우리 여러분, 또 우리 선생님들은 모두 예수님을 위해 어떤 큰 결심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오늘 전사님이 여러분께 들려줄 이야기는 이 아리마대 요셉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어떤 순종을 했는지 전사님이 들려줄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이 어떤 큰 결심을 해서 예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지 들어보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그 아리마대 요셉처럼 예수님께 큰 결심을 해서 예수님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자, 그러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리마대 요셉의 결심이라는 이야기를 전사님 들려줄게요. 아리마대 요셉의 결심. 아리마대 요셉은 도대체 어떤 결심을 했을까요?
아리마대 요셉은 아리마대라는 지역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우리는 안산에서 살고 있죠? 전사님은 안산 출신이에요. 아리마대라는 지역의 출신으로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은 상당한 부, 돈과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아리마대 요셉은 백성들의 장로이자 산헤드린이라는 공회의 회원이었어요. 산헤드린 공회라는 것은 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최고 재판권을 갖고 있던 조직이었어요. 그러한 공회의 회원이 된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육체적으로 흠이 없고 법과 과학과 언어 이런 것을 아주 능통한, 아주 똑똑하고 훌륭한 사람이어야만 했어요. 어, 요즘 우리나라로 비교하자면은 국회의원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성경책에서는 이 아리마대 출신의 요셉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 아리마대 요셉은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선하고 의로운 사람? 전사님, 저번 주에도 똑같은 말씀 들은 것 같은데요? 네, 저번 주에도 비슷한 말씀을 들었죠? 그럼 어떻게 요셉은 이렇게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할 정도로 이러한 평가를 받게 되었을까요? 한번 볼까요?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갈릴리 출신의 젊은 선지자인 예수를 어, 인정하지 않고 달갑게 여기지 않았어요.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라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내려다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셨죠. 사람들을 낫게 하고 오병이어 물고기 다섯 개와 떡 두 개로 많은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고도 그 음식이 남을 정도로 엄청나게 신기하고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많이 일으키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다 예수님을 좋아하고 백성들로부터 큰 인기를 예수님께서 얻게 되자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자기들이 이 유대 지역에서, 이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사람들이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가장 인기가 많고 높으니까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공회를 열어서 모두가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 십자가형을 내려야 해요. 라고 의견을 모았어요.
그래서 모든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처형하고자 의견을 모으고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이 아리마대라는 지역의 출신의 요셉은 반대했어요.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반대합니다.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어, 이 다른 사람의 의견에 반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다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는데 거기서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한다는 것은 정말 위험하고 정말 어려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성경은 아리마대 요셉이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죠. 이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이 믿고 생각한 대로 말하고 행동했어요. 그래서 이 아리마대 요셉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어요. 이때에도 아리마대 요셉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그는 담대하게 용기를 내어서 본디오 빌라도 총독을 찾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했어요. 그래서 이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라는 흰 천으로 둘둘둘 싸서 그때까지 아무도 장사를 지낸 적이 없는 돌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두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 돌무덤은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 죽었을 때 이 무덤을 나의 무덤으로 써주세요 하고 자기가 미리 사놓은 돌무덤이었어요. 그래서 아무도 쓰지 않은 깨끗하고 아주 청결한 무덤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리마대 요셉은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시면 안 됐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음모를 꾸미고 이 죄 없는 예수님을 죽여버렸어. 하, 나는 정말 예수님을 위해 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라면서 이 돌아가신 예수님을 안타까워하면서 결심했어요. 그래, 예수님의 장례는 내가 책임져야지. 예수님의 시신은 내가 지켜야지 하면서 이 큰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이 죽으면 사용하려고 했던 그 돌무덤에, 그 깨끗한 돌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두고 모셨어요. 이렇게 해서 요셉은 온 정성을 다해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답니다.
네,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이 이제 누구인지 알았죠? 아리마대 요셉이 어떤 큰 결심을 했고 어떻게 예수님을 따랐고 어떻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려고 했는지 이야기를 통해서 잘 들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바라는 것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아리마대 요셉이 모두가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찬성하는 그 악한 길로 가는 것 가운데 혼자 반대해서 그 의롭고 선함을 지켜내갔던 것처럼 빛의 자녀로서 그 어둠 가운데 빛으로 홀로 섰던 것처럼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이 세상의 어둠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그 빛으로 이렇게 세워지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큰 결심을 하고 어떻게 예수님께 순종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빛의 세 가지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매일 고민하고 노력하고 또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나요? 빛의 자녀들의 삶에 맺어져야 할 열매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뭐라고 했죠? 네, 맞아요. 오늘 chant 말씀이기도 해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이 세상에 정말 어둡잖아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 어둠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냥 사탄이 속이는 대로, 사탄이 이렇게 해 저렇게 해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자기가 뭘 하든지 남을 사랑하지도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욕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 그런 어둠 가운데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더 빛나요. 그런 여러분들이 한 명이 모이고 두 명이 모이고 세 명이 모이고 네 명이 모이고 이렇게 모였을 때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고 예수님의 그 밝은 빛을 여러분들 통해서 온 세상에 밝게 비출 수 있는 거예요. 빛은 어둠이 이렇게 덮인다 할지라도 빛은 감출 수가 없어요. 촛불 하나가 있어도 그 어두운 깜깜한 방 하나가 밝아지는 것처럼 이 빛은 어둠이 있을수록 더 밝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을 보실 때 여러분들을 정말 잘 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촛불 하나하나가 켜진 것처럼 밝게 빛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절대 잊지 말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빛의 자녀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마음속에 저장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이 세상에서 밝은 빛을, 예수님의 그 밝은 빛을 비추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광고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큐티 잘 하고 있죠? 큐티 책에 정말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는 거 많고 정말 좋죠? 그래서 이 큐티 책 여러분들이 집에서 월요일부터 토요일, 주일까지 매일매일 하는 거거든요. 매일매일 해서 사진을 찍어서 우리 유년부 밴드에다가 올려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도 이거랑 다른 큐티책이지만 열심히 큐티를 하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또 여러분 부모님도 전부 다 큐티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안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안산시민교회가 이 큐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쉽게 설명해 놓은 이것을 보고 매일매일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지켜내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이웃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실천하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예배 드리고 나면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지 사진으로 찰칵찰칵 찍어서 우리 유년부 밴드에 또 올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사진 찍어서 꼭 유년부 밴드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리고 오늘 미션을 한 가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한 가지 예수님과 약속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위해 한 가지 결심, 결단해서 예수님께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 제가 용돈을 모아서 선교 헌금으로 가난한 나라에다가 선교 헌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오, 아주 멋있죠? 이런 것처럼 또 다른 약속이 또 있겠죠? 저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큐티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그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는 거. 이런 약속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밴드에다가 예배 드린 거 그 사진 밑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약속을 꼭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불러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